결론적으로 직접적으로 사단장을 빼라는 얘기는 없었지만 직접적인 과실이 있는 사람으로 한정하라는 의미는 어, 사단장을 묵시적으로 어, 빼라는 의미로 저는 느꼈고, 그래서 채수근 상병의 명복을 빕니다. 다만 채수근 상병의 시신 앞에서 되어 있는 이에 대한 부분은 제가 변호사와 통화해서 오늘 저는 국방부 검찰단의 수사를 명백히 거부합니다. 야 라고 어, 질문을 하셨고, 이 질문에 해병대 사령관이 열 시에 들어가서 이송 중에 있습니까? 라고 외압을 행사하고 부당한 지시를 한 한 사람의 군인의 억울함에 외면하지 마시고, 도대체 왜, 무엇 때문에 젊은 해병이 죽어야만 하는가? 도대체 누가 이 죽음의 책임을 있는가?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수사에 최선을 다했고 그 결과를 해병대 사령관, 해군 참모총장, 국방부 장관께 대면해서 직접 보고하였습니다. 그런데 알 수 없는 이유로 국방부 법무관리관으로부터 수차례 수사 외압과 부당한 지시를 받았고 저는 단호히 거절하였습니다. 저는 해병대 정신을 실천했을 뿐입니다. 오늘 저는 국방부 검찰단의 수사를 명백히 거부합니다. 국방부 검찰단은 적법하게 경찰에 이첩된 사건 서류를 불법적으로 회수하였고 수사의 외압을 행사하고 부당한 지시를 한 국방부 예하 조직으로 공정한 수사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존경하는 대통령님, 국군 통수권자로서 한 사람의 군인의 억울함에 외면하지 마시고 제가 제삼의 수사기관에서 공정한 수사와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청원합니다. 해병사 본청에서 수사단으로 이동 중에 해병대 사령관이 있어 도저히 거절할 수 없어서 그렇게 하겠다고 해서 다음날 예정 법무관리관하고 총 다섯 차례 통화를 하면서 죄명을 빼라, 혐의 사실을 빼라, 혐의자를 빼라 등 이런 얘기를 하길래 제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법무관리관님, 지금 하시는 말씀 저는 외압으로 느낀다. 그리고 제삼자가 이러한 얘기를 들으면 뭐라 생각할 것 같으냐. 이런 얘기는 굉장히 위험하다. 조심해서 발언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직접 통화했습니다.
실제로 그 조사 과정에서 뭐 사, 지금 뭐 보도상 나오고 있는 뭐 사단장을 포함해서 윗선의 혐의를 빼라 뭐 이러한 지시를 직접적으로 받으신 게 있나요?
사단장을 직접적으로 빼라고 지시받은 건 없습니다. 국방부 법무관리관이 저에게 이 사건에 대해서 직접적인 과실이 있는 사람은 한정하면 좋겠다라고 하길래 제가 직접적인 과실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물에 들어가라고 한 대대장 이하를 이야기하느냐라고 되물었고, 거기에 법무관리관은 그렇다라고 하길래 저는 이 사망 사건의 협의의 과실로 보는 것은 나는 맞지 않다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어, 사단장이나 여단장도 충분히 이 사망에 어, 직간접적으로 어, 과실의 혐의가 있는 것이 수사 결과 확인이 되었고, 그러면 광의의 과실로 봐서 충분히 경찰에서 합리적인 판단과 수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첩하면 어, 타당하겠다는 제 의견을 이야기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직접적으로 사단장을 빼라는 얘기는 없었지만 직접적인 과실이 있는 사람으로 한정하라는 의미는 어, 사단장을 묵시적으로 어, 빼라는 의미로 저는 느꼈고, 그래서 대화 과정에 계속 대화가 길어지니까 제가 그러면 사단장을 빼라는 얘기냐라고 되물은 적도 있었습니다. 거기에 법무관리관은 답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채수근 상병은